오늘은 마인크래프트의 돈으로 검을 사서 강해지는 월드에서 드래곤까지 잡아보도록 할 겁니다. 1달러짜리 똥검에서부터 100만 달러짜리 엑스칼리버까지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야, 오, 왼쪽에 돈 모양 있네. 돈 아이콘 있네. 일단은 netherite 1000만 개, 레벨 10억, 이거 만든 개발자가 만든 컨텐츠를 또 가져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도 이걸 한번 해볼 건데, 저번에 진행했던 거 보면은 약간 조금 짜치는 것도 있는데 잘 만들긴 했거든? 근데 오늘은 와, 이거 아이콘도 만들어놨네? 이게 돈을 모아가지고 검을 구매를 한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게 포탈이거든요? 이 포탈을 슥 해가지고 나가면은 짜란! 요런 식으로 검을 구매하는 상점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기 뭐 보시면은 이거 1원짜리 똥검, poop sword가 말 그대로 똥검입니다. 똥검. 이거는 스시 소드? 이거 약간 어몽어스네.
Magical Sword Block. 이거 100달러.
와우! 엑스칼리버 얼십, 백, 천, 만, 십만, 100만 달러. <laughs> 개 크네. <laughs> 예, 내 컨텐츠에서도 이렇게 큰 검은 없었던 것 같은데. <laughs> 이게 100만 달러인데 supersonic sword 이게 10,000달러. Time manipulation? 이게 manipulation이 뭔 뜻이었지? 시장 조작? 뭐지? 주가 조작? 주가 조작 블레이드 <laughs> 10,000달러. 이게 보니까 최대치가 10,000달러인데 갑자기 100만 달러가 돼버리네? 이 돈을 이제 몬스터나 아니면 동물을 잡으면 돈을 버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슛. 자, 한번 잡아볼까? 양. 오! 일단 올랐어. 자, 그러면은 poop sword 한번 구합시다. 쓱. 자, 똥검 구매했고요. 야, 진짜 누가 봐도 똥검이야. 이거 나무검보다 안 좋아 보여. <laughs> 자, 일단은 이 똥검으로 얼마였더라? 아, 잠깐만, 얼마인지 보고 오자. 적어도 20달러를 모아야 검을 하나 살 수 있네요. 이거 잡아가지고 돈을 좀 구합시다. 아이, 뭐야 이거 똥검이라 가지고 때리면 똥 나오네? 아, 여기 돈 나온다. 돈을 먹으면은 1달러. 아, 이렇게 만들었구나. 아, 진짜 똥검이야. 똥을 싸. 아, 똥 밟는 느낌이네 이거. 아이, 더러 씨. <laughs> 아, 나 마크하다가 이렇게 더러. <laughs> 어우, 더러 씨. <laughs> 일로와라. 오케이. 야, 똥 질질 흐르면서 20달러 모았다. 가자. <laughs> 뭐야? 자, 이제 double blade sword 이거 한번 사봅시다. 오, 뭐야? 뭐지? 오, 야, 좌클릭하니까 이런 식으로 액션이 나와. 야, 이 모드 제작자 <laughs> 점점 퀄리티가 좋아지는데? 오케이. 자, 이제 20달러짜리 이게 한화로 28,000원짜리 검이거든요?
사삭? 오, 좋아. 오, 뭐야? 아! 더블 블레이드로 잡으니까 돈을 더 많이 주네. 6달러 주네. 아, 때리는 검에 따라서 이거 다르구나. 돈이. 똥검으로 잡으니까 이게 똥 같은 돈만 나오는 거구나. 따다 따다. 오, 좋아. 6달러. 오, 面白い. Creeper 터트리고. 오, 나이스. 51원. 자, 50원짜리 검이 아까 있었거든요? 그거 한번 사옵시다. 일단 포탈 싹 열어두고. 아, 근데 포탈도 딱 보니 이게 약간 그거네. 검 모양이네, 포탈도. 들어가. 오케이, 쇼핑하러 왔습니다. 어몽어스 칼 사러 왔어요. 스시 소드. 어, 뭐야? 오! 야! 좌클릭하니까 뭐 날라가는디? 오, 이거 터트려 죽이면은 데미지, 아니 돈 더 주나? 오, 깜짝이야. 어이, 짬이야. 오, 뭐야, 깜짝이야, 이씨. 호잇! 이렇게 하면 돈 더 주나? 얼마야? 와우, 34원? 34달러? 잠깐만, 잠깐만. 이게 에임이 필요한 대신에 돈을 엄청 많이 주는데? 잠깐만, 잠깐만. 일단은 짬비 딱 에임 맞춰서 터트리고 빵. 오케이. 오, 잠깐만. 야야야야야야야, 짬비 너무 많아. 터트리고 빵 빵 빵. 오케이, 돈 먹어. 오, <laughs> 돈 먹어. 어이, 맞추기가 어려워. 느려가지고 투사체가. 빵. 174달러. 얼마짜리였지? 열어. 들어가. 제가 지금 돈이 좀 있거든요. 174달러 있습니다. 오, 100달러짜리 있네. Magical sword block. 이거 사자. 띠링. 잠깐만, 이거 뭐지? 어? 뭐지? 따라오나? 야, 어? 저기요? 아, 사기 먹었어. 뭐야? 아니, 잠시만요. 이거 좀 곤란한데요? 아니, 나 능력 보지도 못했어. 무기를 좀 얻어야겠어. 118달러. 기다려봐. 열어. 들어가. 뭔가 자동 공격해주는 펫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일단 다음 게 500달러라 가지고 이걸로 좀 어떻게 꿀 좀 빨아야 돼. 공격! 오!
이거거든. 아유, 맛있다. 오, 달다 달아. 오케이, 일단 500달러짜리 한번 사봅시다. Lightning Saber. 자, 나가자. 500달러짜리 Light Saber입니다. 엥? 아, 잠깐만. 야, magic block은 내가 멀리 가면 사라지네. 잠깐만, Lightning Saber 한번 잡아보자. 슛. 오, 나이스. 100달러. 오야, 100달러씩 준다 이거. 개꿀인디? 아, 근데 데미지가 약하다. 데미지 6.5야. 어? 뭐지? 홀드? 아, 여러분들 우클릭을 꾹 누르면은 번개를 치게 할 수 있습니다. 예? 아, 그래도 인벤 세이브가 돼 있어서 다행이다. 뭔가 여러가지 좀 고려를 해놨네 제작자가. 피하고 빵 빵 빵. 이거 빨리 그냥 그 1000달러짜리 모읍시다. 오케이. 자자자, 열어잇. 이거 1000달러짜리 사자. Summoner Blade. 슛. 능력이 액티브 어빌리티가 우클릭으로 발동이 된다고 하네요. 뭘까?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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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예? 어? <laughs> 상점이 파괴됐어. 잠깐만. 아, 검 하나가 사라졌는데? 아, 이거 어쩔 수 없다. 5000달러로 바로 가야겠다. <laughs> 야야야야야. 아, 이거 쓰지 말걸. 아니 진짜. <laughs> 젠장. 내 검이, 내 상점이. 아, 야, Summoner Blade 이거 너만 믿는다. 내가 지금 실수로 <laughs> 야, 네 검 능력 때문에 내가 실수로 지금 검 하나 날렸거든? 얼마야? 오, 200달러. 야야야야, 5000달러 금방 모은다 이러면은. 다행이다. 어, 다 천만 다행이다 진짜. 어? 뭐야? 어? 뭐야? 아, 여러분들 우클릭하면은 몬스터를 소환하네. 자, 보시면은 아, 이거의 능력이구나. 살짝만 하면은 요런 식으로. 오, 방금 봤어요? 제 모습? 팔 번쩍 들면서 몬스터 소환하는 거? 아, 그래서 Summoner Blade구나. 소환사의 검. 자, 보시면 검 들고 이 호잇 하면은 요렇게 몬스터가 나와요. 오케이, 5000달러 모았습니다. 슛. 5000달러짜리 Cyber Saw 전기톱이죠? 자, 이거는 우클릭하면 또 어빌리티가 나온다는데 무서우니까 나가서 합시다. 오! 오, 뭐야 이거! 우클릭하니까 이런, 오, 야, 뭐야 이거! 오! 자, 그러면은 Summoner Sword로 빵 소환해주고 전기톱으로 갈아버렸.
거리 사고 약간 그 리그 오브 레전드 아우렐리온 솔처럼 W를 <laughs> 사거리 조절해 가면서 50%. 윙 윙 윙 징. 오케이, $10,000 모았습니다. 포탈 열고 바로 가! 아, 이제 슬슬 돈 모으는 재미가 있네. 자, 주가 조작 소드. 이건 뭔가 시간을 멈출 것 같은 느낌인데 타임 어쩌고저쩌고라고 하니까 뭔가 시간 조작 같은 그런 느낌이겠죠? 우클릭. 오, 뭐야? 시간이 멈추나봐. 이 사거리 있으면. 잠깐만. 허이야! 오! 아! 몬스터 잡기 편하라고 시간을 멈춰버리는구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서 타임 스탑! 하면은 내가 이거 죽이면 된다 이거잖아. 편하게 돈 먹으세요. 타임 스탑! <laughs> 아이디어 좋네. 야, 퀄리티 좋다. 벌써 2만 달러야. 잠깐만. 야, 이거 타임 스탑도 이거 미쳤다. 돈 복사다, 돈 복사. 슛! 그리고 이거 supersonic sword 이거 한번 봅시다. Supersonic sword가 $10,000인데 그 다음이 100만 달러거든요? Supersonic sword는 들고 있어도 이동속도가 증가해요. 데미지도 꽤 세고 우클릭으로 능력도 있는 것 같아요. 한번 보자. 오? 어? 아, 자동 사냥이네 이거? 와, 돈 올라가는 거 봐. $10,000씩 올라가. 잠깐만, 그 말은 즉슨 이걸로 딱 소환해주고 빡 멈춘 다음에 다다다다다다닥. 이야, 콤보 미쳤다. 다시, 다시, 다시. Summoner Blade를 딱 소환해준 다음에 타임 스탑 한번 싹 걸어주고 돌다다다다. 오케이. 다시 supersonic 빵! 빵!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 아, 이거 낙댐을 조심해야 돼. 55만? 100만! 찍었다! 가자 가자 가자. 엑스칼리버 사러 가자. 자, 엑스칼리버 구매! 자, 와, 이거 <laughs> 들고 다니는 거 봐. 와, 휘두를 때! 이야, 뭐야 이거. 우클릭? 와우! 내려찍기가 되네? 자, 죽어보자 얘들아. 이게 엔더맨이 4마리요. 호잇! 자. 우와, 얘 파동으로 죽인다. 잠깐만, 여러분 보세요. 호잇! 자. 야, 미쳤는디?
돈 4만원씩 주는 거 봐. 자, 근데 돈은 필요 없습니다 이제. 호잇! 자! 와, <laughs> 멘틀까지 깨부수네. 가자. 검은 이 됐어. 그냥 호딱 드래곤 잡으러 갑시다. 자자자자. 으차 으차. 야, 블레이즈 막대기 이 정도면 됐어. 자자자, 뭐 주셨는지 지금 한번 보겠습니다. 13개 좋아요. 아주 훌륭해. 어우, 훌륭해 훌륭해. 더 줘봐 엔더진주. 자, 나 화장실 갔다 올 때까지 엔더진주 채워놔라잉. 아이, 채워두라니까. 아, 이렇게 말을 안 들으면 어떡해. 자, 여기서 나 바로 도박을 한다. 어떤 도박이냐? 그냥 가버려. 그러면은 만약에 엔더진주가 부족하면 어떡하나요? 아니요, 아니요. 엔더진주가 부족하기 전에 먼저 엔더포탈을 찾아내고, 먼저 찾아낸 다음에 꽂혀있는 엔더포탈 찾으면 돼. 그 엔더의 눈이 꽂혀있는 엔더포탈 찾으면 부족하지 않다. 묘수죠? 여기다! 아! 아씨. 정확히 여기. 깨졌어! 잠깐만! 아, 제발. 엔더의 눈 하나는 붙어있어야 돼. 안 붙어있으면 나 망해. 엔더진주? 나이스! 뽑아주시면서. 걱정이 없거든. 걱정이 없어. 오, 하나도 안 박혀있어. 와, 만약 이거 엔더진주 못 구했으면 바로 가는 거였네 나. 휴, 갑시다. 고현. 자, 우리 레곤띠. 딱, 그렇지. 오케이. 야, 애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어휴, 이 가르침을 몇 개를 뱉는 거야. 너 자꾸 그러면 패 썩어 임마. 바로 그냥 엑스칼리버 싹 100% 슛! 오우씨. 잠깐만, 야, 100%로 때렸는데도 지금 이 정도밖에 안 된단 말이야? 드래곤 꽤 세네? 안 되겠다. 한 땀 한 땀 노가다로 다 때려잡아 그냥. 일로와. 뭐, 왜 이렇게 안 맞아요? 아이씨. 딱 대쇼.
슛! 빵! 어라? 안 닿네요. 네. 아, 수많은 엔더맨들의 어그로만 끌렸어, 이씨. 으차. 와, 데미지 센 거 봐. 씨. 잠시만요. 혹시 으라차차. 야, 잠깐만. 데미지가 왜 내가 들어오냐? 좀 이상한데요? 아니, 엑스칼리버 좀 구려요. 이거 실제로 때려야 세고 능력은 좀 구린 것 같아요. 아, 젠장. 와봐, 와봐, 와봐. 안돼. 으차 했다가 한 번에 이거거든. 내려오면서 그냥 엑스칼리버 꽂혀버리잖아. 깔끔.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바이요!